표면 자유 표면. 그게 맞아?
그러니까 그 말대로 그냥 표면 위에 생기는 물방울 동그랗게 유지되는 힘이야. 그러니까 책상 위에 물을 흘리면은 약간 동그란 모양으로 생기잖아.
표면을 작 표면 장력, 표면
중력인가?
이게 관련이 있을 수도 있잖아. 우리가 모르는 거라서 표면 장력이.
하하.
맞지? 아니 잠깐만. 표면 장력 검색해보자.
오존홀 소멸 예측.
우리가 이렇게까지 고민을 해야 되는 건가 이걸?
이과의 자존심이.
난 이과지만 이과가 아니지.
그렇지. 봐봐. 표면 장력으로 물방울이 동그랗게 맺혀.
표면을 작게 하려고 작용하는 장력이라는데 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동그랗게 모이려는 그게 아닐까?
표면 장력.
중력해볼래? 어, 뭐야? 왜? 왜 이게 정답이지?
아이 참 너무했네 이거. 어?
아하.
끝인가?
축하드립니다. 시간의 시험을 통과한 자여.
누구지 혹시 스태츄?
아니, 저건 스태츄의 환영 같은데? 시간의 시험을 통과한 자는 시간의 조명을 켤 시간의 성물을 얻을 자격이 있습니다. 앞에 상자에서 가져가십시오. 앞으로의 당신의 앞날에 희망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간의 성물을 얻었다. 됐어.
레버를 당기면 좋았어.
얘가 이기는 것. 그리고 우리 구석은 풀어줘야 될 거 아니여.
앞에 발판이 있겠지?
있을 거라고 믿어.
아니, 무유가 있거나.
이유가 있겠지?
있을 거라 믿어.
있겠지? 내가 너보다 빠르지?
느려.
내가 너보다 빨라? 아니 왜 날 새치기 하는 거지? 자식 어떻게 그렇게 빠를 수 있는 거지? 내가 달리기가 멈췄군.
핫, 핫, 핫,
아니 어디까지 이어진 거야 이거?
핫. 어디까지 이어진겨? 아, 달리기가 멈췄어.
나도 멈췄어.
아, 어디까지 이어진 거야?
아 겁나 길게 이어져 있네. 이거 거기까지 이어지게끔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둔 것 같아.
그런가 봐. 겁나 멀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 참 미로도 아니고 이거 미로였으면 멘탈. 발판?
왔다. 어, 풀렸나?
풀렸어. 풀렸다 풀렸다. 자, 시간의 성물, 시간의 성물, 시간.
어, 예.
여보세요?
왜요?
나 마크가 튕겼다.
뿡뿡이 씨?
좋았어. 다시 들어가자.
이건 뭐지?
아, 야, 잠깐만, 나 렉이. 이거 shader 좀 풀어놔야겠다.
이거 봐.
시간의 성물 여기 일단 해두고. 자,
이거 봐.
뭔데?
다락문이야. 여기가 왠지 나가는 길 같지?
여기 다락문이 있구만.
여기서 물이 떨어질 것 같아.
빛이 있는 게 아닐까? 그냥.
이거 그거 같은데. 빛 나오게 하는 거. 신호기.
됐어.
공간의 방.
공간의 방이 열렸다. 야! 테라스의 안내서. 테라스의 안내서. 공간의 시험을 보러 온 자여 환영한다. 시간의 시험은 두뇌를 써야 했다면 공간의 시험은 신체를 중심으로 시험을 본다. 주로 몸을 써야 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참고로 난 스태츄만큼 친절하지 않다. 안내서는 이것 이후로 없을 것이다. 그럼 행운을 빈다. 사다리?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거고. 뭐 대강 이건 점프 안 되는 건 아니라서 다행이네. 와, 네가 여기까지 그걸 한 번에 달려왔어?
어, 야.
니? 뭐 떨어져서 죽는 게 없으면 뭐 다행이야.
응.
너 뭐하냐? 친구 뭐해?
응?
뭐해 친구?
어?
<laughs> 너 바보지?
안 돼!
<laughs> 너 바보구나.
안 돼!
넌 정말 심각한 바보야.
안 돼.
일로 와, 어서 와, 친구. 어? 다시. 뭐야, 왜 안 때려져 이거?
헛, 헛, 헛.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여기 도착 지점이야, 멍청아.
아, 아, 그래?
<laughs> 꽤나 밝은 방인데? 오, 밝아.
여기서 뭘 해야 하는 거지?
눈 아파.
안내서가 없으니 힘들군.
짜증나.
아,
자, 발광상을 타고 올라갑시다.
아, 눈 아프다.
여기 통로가, 여기 금블럭에다가 뭘 해야 되는 것 같아.
마야이.
아, 반대쪽으로 올라가야 되나봐.
아, 그래?
아,
반대쪽에 올라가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다.
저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없나?
없는데?
근데 여기로 어떻게 올라가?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 없어. 뭐 없잖아. 아, 나 shader를 좀 바꿔야겠는데?
아, shader 눈 너무 아프다. Blue shader로 바꿔야겠군. 어, 좋아. 은은하네.
됐다. 스탠다드. 오케이. 아니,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아니, 어디로 가야 되니?
나 처음에 shader를 뭘 썼지 대체?
울트라.
아니.
뭐지? 어디로 올라가? 설마 여기서 버려?
전혀 shader가 아니군 이거는. 아, 이 shader인가 보다. 아.
올라갈 수가 없다고 한다.
이야, 일단 잠깐만. 아. 허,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안 돼, 여기? 됐다. 여기서 저기로 딱 달려가는데. 아니, 저기. 아, 나 자꾸 그 카스 등산 게임 그거. <laughs> 그것 때문에, 아하.
멍청하구만.
거기는 하다가 화면을 획 꺾으면 거기로 가지거든. 됐다. 여기 레버?
화면을 확 끄면
레버가 없네? 야, 이거 상자 안 열리는데요, 님? 아, 저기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 아, 저기 다시 올라가야 돼. 여길 다시 해야 된다.
멍청하구만.
넌 여기 올라오지도 못했잖아, 멍청아. 여기 한 번이라도 좀 올라가봐. 어, 미안. 미안하네, 친구.
올라왔다 이 자식아.
미안해, 친구. 야, 여기도 아무것도 없는데? 페이크야, 이거. 잠깐만, 스태츄 설명서를, 테라스의 설명서를 다시 읽어보자.
저거 구체적으로
아니야, 여기가 아니잖아.
얼굴처럼 생겼어.
아무것도 못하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삐리 왔다, 삐리 왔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응?
역시, 아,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왜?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게 괜히 계단에 틈이 있는 게 아니야, 이게. 아, 이제 가지네. 어? 이제야 가지네.
우리 이때까지 뭐 했노?
내가 저 뭐였노? 위에, 허튼 짓. 저기 창고가 있으니까 저기 창고를 열어보면 되겠군.
응. 응.
저기 뭔가 열렸다. 하, 저기로 또 다시 가야 돼. 귀찮구만. 참 철저하게 만들어 두셨군요.
철저하시군요.
여기가 열렸네. 다음 상자를 열어보시게.
레버.
그리고 그 상자 건너서 상자로 건너. 거기로. 그리고 거기 내려가. 거기 벽. 저기 상자.
레버.
거기 올라가. 오케이, 거기 밑에 구멍.
안 보이. 됐다.
가자. 열렸다.
가지.
간단하군. 여기 또 뭐 체크포인트가 있는 거 보니까 불안한데? 내려가라는 건가? 여기보다 깊은 곳이면 도대체 얼마나 더 깊은 곳이요? 아, 야, 여기 떨어지면 페이크다 이거. 페이크다! 페이크라고. 페이크라고 멍청아! <laughs> 페이크라고 멍청아.
뭐야, 잠깐만.
왜?
험치니까 이상한 데로 갔어.
여기 페이크라고 멍청아!
원래 페이크에 한 번 빠져주는 게 재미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구만. 역시 재미를 알아보는 거. 미로? 야, 점프맵 있는 미로야 이거. 나 점프맵 있는 미로야. 남들 미로랑은 클래스가 남다르다고.
무너지는 곳은 조심해야겠어. 후후후.
잘 안 보인다 이거. 도착 지점이 어딜까 일단? 저긴 것 같다. 아, 여기 아닌가? 야, 여기 막혔잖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오, 의도치 않게 <laughs> 길을 찾았어.
어?
<laughs> 의도치 않게 길을 찾았어. 여기 일단 세통.
의도치 않구만.
<laughs> 의도치 않게 길을 찾았어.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거.
아, 막혔어. 아, 막혔어.
여기 위험하니까 일단. 하, 장난하나 진짜. 아,
아.
잘 가시게. 어디로 가야 하오 나는.
야, 왜? 왜 빽치니까 다시 밑에 땅바닥에서 소환되는 건데?
왜? 나한테 TP 타. 아니, 처음으로 또
아, 예, 그래서 여기 그게, 여기 그래가지고 침대가 있구나.
어디 있을까? 아, 이게 안 되냐. 아, 열쇠가 필요해. 열쇠가 또 미로 어딘가에서 찾아야 돼. 이걸로도 벅찬데 지금 열쇠를 찾으라는 건가?
길이 어디지?
아, 이거 여기가 정말, 아우. 아, 여기가 안 돼. 첫 구간은 되는데. 다시. 여기는 되는데, 봐, 여기는 되는데 여기가 안 돼.
안 돼!
이번에 됐다. 아,
세계 밖으로 나자빠졌습니다.
여기를 잠깐만, 여기가. 됐다. 아니, 잠깐만, 여기 점프맵 겁나 어려워 이거.
으아!
잠깐만, 이거 겁나 어려워 이거. 어우 씨.
내가 일부러 길을 잘못 든 건가?
음.
허허이. 여기 있을 빌인데. 아, 여기 없다. 아, 고생해서 왔구만. 여기 없다니. 아, 저 여기도 없어. 잠깐만. 아, 망했어. 망했구만. 야, 이거 정말 겁나 어려워 이거. 어디로 가야 하오? 난 어디로 가야 하오? 여긴가?
아, 막혔어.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야, 아니, 여기 아니야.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너 지금 내가 엄청나게 어려운 구간에 있는 걸 모를 거야, 너. <laughs> 밑으로 파크모가 떨어지는 게 보였다.
<laughs> 아, 어려워. 후후.
적어도 나는 그래도 넘어갈 수라도 있지. 파크몬 여기 넘기기도 힘들겠는데? 어려워서. 아, 나 또 처음으로 돌아온 것 같아. 아, 저 중앙쯤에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중앙까지 가야 되나?
중앙까지 있는. 어두워. 여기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센터까지 가야 되나 봐.
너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야, 어딨냐? <laughs> 열쇠? 야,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숨겨왔던 나의.
숨겨져 있는 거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찾았어.
찾았다.
어디 있느냐?
구석이 있었군. 생각보다 간단한 곳에 있었어.
어우씨.
자, 내가 세트 홈 해놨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군. 나에게 TP다. 아, 미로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무너진 것 때문에 약간 난이도 좋아하시네.
약간 난이도 좋아하시네.
해보시죠. 약간 난이도. 하하.
또 구석이니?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거미줄의 빈 곳을 찾아. 거미줄의 빈 곳을 찾아, 친구. 분명 열쇠가 있을 거야. 분명 열쇠.